센터는 이곳 천안 아산역 인근에 총 사업비 오백구십일억 원을 투입하여 이십칠 년 이월까지 지하 일 층, 지상 사 층, 연면적 칠천 제곱미터 규모로 건립됩니다.
사실 이 아이템이 아무리 좋아도 이런 운영체계, 이 시스템을 어떻게 만드느냐에 따라서 우리, 어, 인간들의, 어, 삶의 질을 높이고 또 이 편리하게 이렇게 해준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게 세워지면은 어, 직원이 한 이백 명 정도, 어, 이렇게, 아, 여기서 정주한다고 그러는데 또 우리 충남 아산 시민들이 되기를 또 이렇게 희망을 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어, 저는 이 천안 아산역이, 어, 수도권과, 어, 이 충청, 그 다음에 호남, 그리고 이 영남을, 어, 수도권과 이어주는 그런 그 중간 관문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천안 아산역을, 어, 중심으로 해서, 어, 충남이, 어, 더욱더 발전할 수 있는 그런, 어, 동력을 얻는 그런 사업들을 많이 생각하고 고민하는데, 어, 어떻게 보면은 이 아이티센터도 그거에 하나의 또 일환이고 또, 어, 동력이 되리라 생각을 합니다.
케이티엑스 천안 아산역이 우리나라의 철도 기관망의 허브 역할을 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곳에 지금 케이티엑스뿐만 아니라 에스알티도 지금 정차하고 있고 또 폭주하는 그 수요 때문에 지하 지금 사십 미터에 또 지하 건설망이 지금 구축되고 있어서 또 정차하는 역이 또 케이티엑스 천안 아산역이 정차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지사님 말씀 주셨듯이 이곳이 어, 명실상부한 중부권의 철도 허브가 되기 위해서는 광역 환승센터가 지금 준비되고 있는데요. 아, 그런 부분들 완성된다고 하면 바로 이곳 천안아산 역사 중심으로 해서 우리나라 철도 기관망의 그 중심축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그게 그래서 이제 요즘 건설 경기가 안 좋은데 그때 했으면 됐을 텐데 이게 사업성이 좀 이제 저 비용은 많이 들어가고 또 경기는 안 좋으니까 사업성이 떨어지는데 예, 제가 저도 내일 오시면 다 자료하고 이렇게 한번 하겠습니다. 예, 예.
원청장이 한번 올 거예요. 우리랑 협업한다. 시간 맞춰서 연락.
예. 감사합니다.
지금 매니저구나?
아닙니다. 예, 인주입니다, 인주.